인버터 에어컨 실외기 핵심 여섯 번째입니다. 에어컨을 움직이는 핵심 전원 세 가지에 관한 것입니다. dc 삼백십일 볼트, dc 십이 볼트, dc 오 볼트가 핵심입니다. dc 삼백십일 볼트는 컴프레셔와 팬을 돌리는 전원입니다. dc 십이 볼트는 릴레이들을 작동시키는 전원입니다. dc 오 볼트는 아이씨들을 작동시키는 전원입니다. dc 오 볼트는 리모컨과 디스플레이를 작동시키는 전원입니다. 에어컨이 돌지 않았을 때 실외기 뚜껑을 열어보면 램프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램프가 빠른 속도로 깜빡거리면 정상인 것입니다. 램프가 어떤 간격을 두고 깜빡거리면 그것은 에러를 표시하는 것입니다. 램프가 켜져만 있고 깜빡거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전원에 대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. 램프를 켜는 전원은 오 볼트이지만 삼백십일 볼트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리모컨이 작동하지 않으면 오 볼트가 고장이 난 것입니다. 이 기판의 램프를 보고 고장 원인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.